우리 지난주 말씀 한번 떠올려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 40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로 먹이셨다 그랬죠. 그런데 40년 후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주렸다 이렇게 회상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굶주림은요, 내 위장이 내 배가 고픈 것이 아니라 내 욕망, 내 육체의 소욕의 굶주림이라고 했어요. 우리 주님은 그 광야에서 내가 내 영혼의 공허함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지 진단하기 원하셨고요. 오직 하나님만 내 영혼에 만족을 준다는 것을 가르치고 싶으셨어요. 그리고 1500년 후에 또 다른 광야에서 그 사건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났다 그랬죠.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을 때 너희가 영원히 배고프지 않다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에게 그랬죠. 매 끼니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식탁에 숨겨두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의미를 곱씹으면서 식사라고 하셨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하셨나요? 그렇게 하셨죠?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갈망하는 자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만나를 처음 먹었던 곳이 그 신광야였는데요. 오늘은 거기를 떠나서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다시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본문을 여러 번 읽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지금 이들에게 절실한 것이 과연 물일까? 정말 물이었을까? 저는 고3 때요, 수학을 잘 못해가지고 정말 좋은 수학 선생님에게 배우고 싶은 갈급함이 그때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무리 좋은 수학 선생님도 저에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고3 때는요, 지금 100일 된 제 아기, 이 육아를 도와줄 사람은 필요하지 않았는데요. 지금은요, 이 육아에 도움을 주고 또 조언해 줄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해요. 맞습니다. 도움이라는 거는요, 때에 맞아야 돼요. 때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한번 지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 지금 각자가 급선무인 것들, 지금 당장 필요한 것들이 한두 개씩은 떠오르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현재 절실하게 소원하는 그것들이 정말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 맞을까요? 그게 정말 여러분에게 절실한 거 맞을까요? 신약성경이 히브리서 보면요, 오늘 말씀을 배경으로 한 말씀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요, 1500년 전에 있었던 이 일을 하나의 본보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화면 보이실래요? 히브리서 4장 11절입니다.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떤 본보기라고 하죠?
네? 네, 불순종의 본보기, 불순종의 본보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간의 광야 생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하나님 말씀에 대한 설명을 이어서 합니다. 그 다음 절이거든요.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논리적 순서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여러분? 불순종의 본보기를 알려준 다음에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불순종하면 저렇게 되니까 조심해, 이런 말이라든지 아니면 좋은 본보기가 있으니까 이걸 따라 이런 식으로 논리를 전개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불순종의 본보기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어떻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일단 히브리서 말씀을 한번 우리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갤 정도로 예리하다고 하죠. 그리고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고도 하죠. 지금 머릿속으로 한번 대단히 얇은 칼을, 예리한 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수술실에서 가장 얇은 혈관도 수술할 수 있는 그런 칼이 있다면 말씀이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혼, 영, 관절, 골수. 이 말은요, 우리의 전 인격을 다 해체해서 속까지 완전히 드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13절은요, 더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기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느니라. 결산하는 날. 결산하는 날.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이 마감하는 그날 여러분의 인생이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한번 이 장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판대 앞에서 여러분의 모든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쫙 펼쳐질 겁니다. 그런데 이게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파노라마에는요, 여러분의 마음도 생각도 명확하게 뚜렷하게 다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예전에 어떤 전도사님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집에서 고등학교 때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어떤 메일을 하나 실수로 클릭을 했어요. 그런데 그 메일이 스팸 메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한 20년 전에는 컴퓨터 보안이 안 좋아가지고요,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뭐 잘못 누르잖아요. 그러면요, 음란 사이트들이 막 떴어요. 정말 지울 수 없을 정도로 막 20, 30개 더 되는 것 같아요. 한 100개씩 막 팝업창이 막 떠요. 깜짝 놀래가지고 이 사이트를 막 닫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머니가 탁 들어오신 거예요. 탁. 내 컴퓨터에는 음란 사이트들이 떠 있고 <laughs> 뒤에 어머니가 들어오시고.
그때 그 컴퓨터 화면에 떠 있는 음란 사이트들을 어머니가 보시는데 너무너무 부끄러웠다 그래요. 고의로 그런 것도 아니죠. 그리고 나중에 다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20년이 지난 지금도 생각만 하면 정말 이불킥을 할 정도로 아직도 수치스러운 기억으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아마 이 상황보다 훨씬 더 낯뜨겁고 부끄럽고 두려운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결산하는 그 시간일 거예요. 지금 여러분 마음도 생각도 다 숨기면서 살죠. 여러분의 그 음란한 생각들, 더러운 생각들, 남을 미워하는 생각들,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들, 탐욕의 마음들, 앞으로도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죽을 때까지 쭉 숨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결산하는 그날, 우리 주님께서 결산하는 그날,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질 겁니다. 정말 다 들통나는 거예요. 그때는요, 뭐 부끄럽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정말 감당하지 못할 두려움이 여러분을 짓누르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요, 물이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 2절 3절 보면요, 모세를 막 원망을 해요. 당신이 말이야, 당신이 우리를 지금 데리고 나와가지고 다 목말라 죽게. 당신이 책임져. 당신이 책임져. 그런데 이게 여러분 진심이었을까요? 그들의 원망이 진짜 모세를 향해 하는 말이었을까요? 아마 여러분 어릴 때, 그리고 지금도 가끔씩 집에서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여러분 혼낼 때요, 사실은 그게 여러분을 혼내기 위함이 아니라 그 화살이 여러분의 배우자를 향해 있을 때가 가끔씩 있죠. 여러분 이용당한 겁니다. 여러분의 엄마는요, 아빠가 옆에 있을 때 꼭 이렇게 혼내요. 야, 너는 야, 누구를 닮았게 그렇게 게으르냐? 엄마는 부지런한데. 아, 하여튼 금씨들은 다. 아빠도 지지 않습니다. 야, 너 공부 왜 이렇게 못해? 아빠는 야, 학교 다닐 때 1등만 했어. 아, 머리는 목의 유전이라더니, 아, 참. 누구를 닮아서 머리 나쁜 거야. 맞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겉으로는 모세를 욕하고 있었는데, 모세를 원망하고 있었지만 속에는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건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었고요. 우리가 모세를 원망하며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지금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7절 보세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악한 의도죠. 악한 의도. 모세를 막 쪼아가지고 하나님이 일하시나 안 일하시나 보자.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아, 떠나신 거 아니야? 아직 있나 한번 보자.
광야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는 곳이라 그랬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한 의도를 가지고 도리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1500년 전에 이 사건을 돌아보면서 갑자기 말씀의 본질을 선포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의 그 더러운 의도, 그 악한 동기까지 다 알고 있어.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겉으로는 신앙인인 척해도 매주 이 자리에 나와서 어디에 가서 이력서를 쓸 때 거기다가 종교란에다가 크리스천이라고 써도 우리 주님은 다 아세요. 오늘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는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는지, 평소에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 주님은 다 아세요. 3500년 전에 순종하지 않은 그 본보기 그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임을 우리 주님은 다 아세요. 더 좋은 인생, 더 평탄한 인생, 더 여유로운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여러분임을 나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다 아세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시죠? 주님, 주님, 대학 붙여주세요. 하나님, 주님 전능하신 분이시죠? 주님, 저 취업해야 돼요. 주님, 아파트를 주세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하고 거기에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전능하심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악한 의도, 더러운 동기. 오늘 제목 한번 보세요. 우리는요, 나라는 인생을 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는지 모르고 온갖, 온갖 행동을 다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정말 더러운 물을 휘휘 저으면서 깨끗하게 하겠다는 그런 행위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휘휘 젓는 꼴이. 그래, 더러운 물을 여러분 휘휘 저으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해져요? 정화돼요? 아니에요. 휘저으면 휘저을수록 더러운 것이 더 떠올라가지고 더 더러워집니다. 여러분 인생 한번 돌아보시길 바래요. 내 인생 내가 휘저어 보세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불안함밖에 남지 않아요. 운이 좋아가지고 누구보다 더 빨리 더 많이 휘저어가지고 박수도 받고 어깨에 뽕이 들어가도 집에 가서 거울 앞에 서면 여전히 흙탕물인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은요, 광야에서 깨끗한 물을 바라는 그들에게 정말 깨끗해져야 될 것은 너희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이 물을 통해서 계속 계속 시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는 실패하고 말죠. 불순종의 본보기. 불순종의 본보기. 여러분 이렇게 안 되실 것 같아요? 100년 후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인생을 설명하면서 불순종의 본보기, 이렇게 안 되실 것 같아요. 구약시대 마지막 선지자였던 말라기는요, 정화된 마음, 깨끗해진 마음을 연단된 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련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99% 순금. 말라기 3장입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정련된 순금은요, 99% 순금은요, 아주 부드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옛날에 어른들이 이게 순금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여러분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나이 드신 청년들은 알 겁니다. 이로 꽉 깨물어요. 맞죠? 이로 깨물어서 자국이 나면 순금이고요, 자국이 나지 않으면 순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순금은요, 이로 깨물면 모양이 변형이 있을 만큼 부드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큰 특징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아주 부드럽지만 동시에 수천 년이 지나도 원래의 상태를 유지할 정도로 부식되지 않고 오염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주 가시면요, 1000년이 넘은 금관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죠. 반대로 금에다가 뭐 구리나 니켈 같은 걸 섞은 것을 우리가 합금이라 그러는데요, 합금을 만들면 아주 딱딱해지죠. 그러나 동시에 쉽게 부식되고 오염이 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합금 같아서요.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뭐라고 하세요? 완고한 자들, 완고한 자들. 이 말은요, 마음이 딱딱하다는데, 딱딱하다. 하나님으로만 가득 차 있어야 할 내 중심에 다른 것들이 섞여가지고 딱딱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틈만 나면 부식되고 틈만 나면 오염이 되죠. 여러분 여전히 그런 거 아니에요? 신앙의 모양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향한 사랑이 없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교회는 오고 예배는 드리는데 예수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데요, 그 예배 대상에 대한 감정이 없는 사람들이 참 많죠. 그죠? 내 필요가 우상이 되어서 정말 절실할 때만, 소원이 있을 때만 하나님 하나님 찾지, 평소에는 얼마나 무감각하고 무관심한지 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훨씬 더 잘 알 겁니다. 그렇게 숨겨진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게 악하고 더러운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완전히 드러나기 전에, 그 기회를 잃기 전에 마음을 정화하라고 여러분을 광야에 두셨는데 우리의 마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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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만 그런 건 아니에요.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은 다윗도요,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모든 권력을 가진 왕이었던 다윗도요, 내 자신의 더러운 마음만큼은 정화하지 못했던 겁니다. 맞습니다. 인간으로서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구약시대 살았던 사람들을 보세요. 평생에 걸쳐서 수백 마리 수천 마리로 제사를 지냈는데요, 그 영혼까지 정화되지는 못했어요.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정말 두렵게도 우리 주님께서 결산하는 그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완벽하게 들통날 겁니다. 이런 경고를 한 후에 히브리서의 기자는요, 구약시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했던 그 마음을 정화하는 문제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줘요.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을지어다. 예수를 붙잡으라 그러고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저는요, 이 구절을 읽는데 괜한 반발심이 들더라고요. 제 마음을 보니까요, 정말 불순한 의도만 있어요. 과연 정화가 될까? 내 마음이 정말 정화가 될까? 의심이 될 정도로 악한 마음. 근데 우리 예수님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거 보고 연약함이에요, 연약함.
정말 불같이 화를 내셔도 좋은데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의 연약함을 공감한다. 그러니까 막 도리어 막 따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주님, 제 마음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 아시잖아요. 주님, 제가 거룩한 척, 여기 있는 청중들과는 다른 척 여기 서서 매번 매주마다 말씀을 전하지만 제 속에 있는 더러움은 제가 아는데, 저도 다 아는데, 연약함 무슨 연약함이에요? 더러움이지. 주님, 이게 무슨 연약함이에요? 더러움이죠. 그런데 정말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다 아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으로 온 우주를 만드신 그 신이 여자의 몸속에서 10달 동안 세포 분열이라는 지옥을 경험하시고, 무기력한 아기의 시절도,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어린이의 시절도, 아버지를 잃은 청소년 시절도 보내셨습니다. 일찍 가장이 된 예수님은요, 아마 사회의 냉정함도 남보다 먼저 아셨을 것 같아요. 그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 우리 주님은 당신께서 직접 살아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전부 다 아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전부 다 아세요. 내가 이렇게 악한 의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정말 비겁하지만 그래도 나에게만큼은 절박한 이 상황도 겉과 속이 다른 채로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찾아오는 이 자괴감에 이 괴로워하는 것도 우리 예수는 다 아세요. 맞습니다. 우리 예수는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한심한 우리에게 당신의 피가 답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기꺼이 당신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주셨던 거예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귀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피가 너희에게 묻었냐고 하지 않고 씻기어 있느냐고 노래하죠. 예수의 피로 네가 평탄한 인생을 얻었느냐고 하지 않고 죄악이 깨끗이 씻기었냐고 찬양을 해요. 맞습니다. 오직 예수의 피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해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의 이 악함으로 생긴 죄악도, 우리의 약함으로 생긴 이 상처들도 내 마음속에서 좀처럼 사라지지 않아요. 어떤 노력을 기울여도, 어떤 치료를 받아도 헤어나올 수 없다는 걸 여러분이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피를 흘렸어요. 내 피가 너희를 깨끗하게 할 것이다. 내 피만이 너희를 깨끗하게 할 것이다. 그 악함도, 그 약함도, 그 상처도 내가 깨끗하게 씻어내기 위해 죽었으니 담대하게 나에게 나아오라. 그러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맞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지는 거예요. 아직 예수를 모르는 지체들에게는 내가 너희들을 불쌍히 여겨서 내 피를 흘렸으니 그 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으라. 이 은혜 가운데로 담대히 나아오라 하세요. 이미 은혜를 경험한 자들에게는요, 다시 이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라고 하세요. 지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필요가 결핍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씻어주심의 은혜, 그 은혜가 지금 결핍되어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광야 가운데 있다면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 광야의 때는요, 우리의 마음이 예수의 피로 정화되는 시간이에요. 이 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라이프 스트로라는 게 있어요. 화면 보여주세요. 안에 필터가 들어있어가지고요, 더러운 물에 대고 빨면 걸러져서 깨끗한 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처음엔 이게 참 획기적이고 좀 뭐랄까요, 좋은 기술이라고 여겨졌는데요, 지금은 실패한 기술로 여겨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지속성에 있습니다. 이거는요, 1년 쓰면 사용하지 못해요. 아프리카의 빈민들이 20불이 넘는 이거를 다시 살 수도 없고요. 또 구호단체를 통한 이 공급도 한계가 있다 그래요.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는 깨끗하게 정화되었죠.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죄는요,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고 있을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정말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악한 본성이 악한 마음을 만들고 이 악한 본성이 우리에게 악한 의도로 우리 하나님에게까지 이르게 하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목사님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는 회개로 성장한다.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래요. 우리는요, 회개로 성장해요. 그러나 그 회개의 뿌리는 자책과 절망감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위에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할 수 있어요. 저는 바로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라이프 스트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회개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번 한 주 이 은혜를 사모하시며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 주 이렇게 한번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본인 계정의 카톡에다가요, 오늘 하루 내게 회개한 것을 일주일 동안 지속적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거기다가 자기 반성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도리어 이미 용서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매일마다 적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 다음 주 우리 이 자리에 모여서 찬양할 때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할 것을 기대하며 매 순간마다 우리 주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라이프 스트로를 떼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